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더 뉴카니발 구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의 디젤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 사월, 주행거리 팔만 이천오백팔십삼 킬로미터로 나와 있고요. 색상은 검정색 차량입니다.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 외관은 굉장히 깨끗한 걸로 나와 있고요. 어, 타이어는 전차주분께서 신품으로 교체해 놓은 것처럼 완전 신차 컨디션인 걸로 보입니다. 실내는 블랙 베이지 투톤 차량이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오백팔십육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에코드라이브, 핸들 열선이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포함되어 있고 우드가 포함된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walk-in 스위치 등이 포함되어 있고 룸미러 하이패스 키도 두 개로 확인되어 있습니다. 단순 수리조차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차량 가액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차에 관심 있으신 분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